오늘은 고모랑 누나한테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laughs> 예전에 고모랑 누나한테 현금 오백만 원 주면서 이걸로 용돈 하라고 줬다가 욕 개 처먹고 고모한테 욕을 개 처먹고 이걸 받았거든? 자, 보여줄게. 이거 받았어, 고모한테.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니? 참, 모를 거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잘 봐. 저 박스 안에 돈 오백이랑 이거랑 같이 들어있더라고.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니? 그래서 생각했지. 지금 끝내야 된다. 지금 안 끝내면 열 배. 무조건 지금 끝내야 돼. 그래서 호주에서 사왔어. 이건 누나가 부탁한 거야. 무슨 바디로션인데 꽤 비싸더라 이거. 이놈의 기집애 이거. 이거랑 포포크림. 그리고 누나가 아이패드를 쓰는데 이걸 잊어버렸대. <laughs> 나 진짜. 그리고 귀에 꼽는 거 요것도 잊어먹었다는 거야. 그래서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이게 누나가 부탁한 건데 누나는 내가 아직 이 아이폰을 사온지 몰라. 엄청 좋아하겠지? <laughs> 그리고 고모는 아직 내가 이 백화점 상품권 이백만 원치를 줄 거라는 걸 몰라. 아, 이것도 주면 또 욕먹으려나? 어? 아, 그리고 노파심에 얘기하는데 이 핸드폰, 혹시 이 해외에서 핸드폰 사올 사람들은 인당 한 개야. 인당 한 개. 두 개 절대 못 사와. 나 같은 경우는 이거 조니가 대신 가져온 거야. 조니가. 이런 걸 누가 말해주니? 어? 그 전파법이라는 게 있어갖고 전파법. 그래서 기종 똑같은 거 두 개 이상은 절대 못 가져와. 만약에 기종이 다르다 그러면 괜찮은데 기종이 똑같은 거는 안 된대. 그럼 뺏긴다. 응? 아, 릴리 엄마 진짜 이거 못 살아. 진짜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릴리 엄마 이거. 어? 아씨. 그리고 이거는 친형 거. 지금 자고 있어. 내가 사온지 몰라. 자, 봐봐. 한국에서 산 거야, 한국에서. 응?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해외에 사올 사람들 요거 딱 한 개만 사올 수 있는 거야. 두 개 사오면 뺏긴다. 무조건 한 개야. 나 돈 다 썼다? <laughs> 거지 됐어? 지금 형 자고 있는데 한번 깨워볼까? 아, 아 일어났어? 아, 저 씨. 어? 이거 받아봐. 아이고.
오, 씨발, 풀어?
<laughs> 오씨, 뭐야? <laughs> 죽이지? 어?
오, 씨발. 야, 미쳤네?
오씨. 장난 아니지? 응?
와, 미쳤다.
<laughs>
아, 호주 가서 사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럼 여기 산 거지.
아씨, 야, 떨리는데?
아, 떨려?
아,
아, 떨려?
어.
어.
어, 씨. 오,
오.
오,
오.
오.
오. 아, 이제 누나를 불러야지. 하여간 유리 누나 저희 이거 지금 저기 한국에서 지금 사십 퍼센트 세일하잖아. 이거 내가 왜 사온 거야 이거 나 도대체? 어? 잠깐만, 이것도 확인해봐야겠는데 이거 한국이 더 싼 거 아니야 이것도? 어? 내가 개인적으로 원래 외국에서 뭐 사는 거 싫어해. 우리나라에 살 수 있는 거는 그냥 우리나라에 사는 게 짱이야. 그거 얼마 차이 안 나더만. 어? 그거 얼마 차이 안 나. 이거 봐. 오히려 더 싸 우리나라가 이거 포포크림 지금. 어? 이건 내가 누나 오면 잔소리 좀 해야겠어 이건 아주 그냥. 어? 저이씨. 이 바디 같은 경우는 만 원이 싸긴 싸네. 아, 모르겠다. 이게 내가 확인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싸긴 싸네. 너무 늦게 왔어? 어? 하루 종일 걸려 아주 그냥 오는데 그냥. 어? 이상하게 화내는 것 같아.
아, 쟤 자기한테 조금만 관심이 없으면
아까부터. 음. 그러니까.
<laughs> 되게 소외감 느끼고 <laughs> 왜 그러지?
그러니까.
왜 그러지?
잘해줘.
쟤 좀 애정결핍 좀 있어.
애정결핍 있는 것 같아.
어, 어.
아, 진짜.
어릴 때부터
이러니까 저기 노처녀 히스토리 그러는 거야. 어?
사랑을 못 받았어.
나 히스테리 안 부려.
안 부려봤지 부리는 것 같은데?
제가 어릴 때 사랑을 못 받았어.
어? <laughs> 오자마자 계속 짜증내네. 어?
내가 내가 좀 구박을 했거든.
아, 또 왜 그랬어 또.
어?
누나 일로 와. 그 누나가 사오라는 거 줄게. 그 뭐야, 호주에서 사오라는 거 있잖아 왜.
어디 있어?
어딨어? <laughs> 목이 메이나 봐.
목이 매 간식 받은 것 같아.
<laughs> 이거 고모 마음에 들어? 이거 네모난 거? 아니면 동그란 거? 이거 코이티비 옆집 형님이 준 거야 이거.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아, 그 마음에 들어?
바꿔.
<laughs> 그게 좋아?
나 나도 나도 그거.
어? 그거 해봐. 어떤 게 좋아? 네모난 거, 동그란 거?
아, 동그란 거! <laughs>
<laughs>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줘.
아,
동그란 거 줘.
동그란 게 좋아?
이게, 이게 훨씬 예쁜데?
그 동그란 거 좋아? 아, 이거 옆집 형님 이거 이왕 살 거 저기 동그란 거 두 개 사지 저 씨, 어?
아, 너무 똑, 또 똑같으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어. 아, 이거 둘 다 이거 씨, 동그란 거 마음에 들어 하네 이거.
어.
어? 어떡할 거야 형님 이거? 응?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도 전해주래.
응?
누나랑 고모한테.
뭐야?
이거 뭐더라 이거?
이거 뭔데?
이게 무슨 무슨 뭐, 뭐 까먹었어.
뭐야?
안에 뭐 들었는지.
이게 뭐야? 우와!
코이티비 옆집 형님께서 이것도 꼭 전해주라고 나한테. 뭐 들었지?
오,
나 까먹었어. 뭐야?
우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아, 그 뭐 전차 그거였다 보다. 어, 배뜨꽁.
우와, 나, 우와, 우와.
어우, 나 리, 리액션 기가 막힌다. 어?
아니야!
선물 준 사람 마음에 들게끔 리액션 기가 막히게 하네.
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마음에 들어?
오,
진짜 이쁘다, 이거.
어, 어,
그래?
응.
아, 나는 모르겠던데.
나 이거
<laughs>
회사 사무실에 놔둬야 되겠어.
어,
그래.
응, 응.
아, 그래?
네 자리야.
전투적으로 일해야지.
전투. <laughs>
아, 지금도 전체적으로 일하고 있잖아.
어? 근데 이거 너무 이쁘다.
전투적.
그거 나 줘. 쌍으로 갖다 놓게.
전투적.
아, 쟤는 무슨 쌍을 좋아해? 지가 짝이 없어서 그런가?
전투, 전투적. 아, 전,
뭐든지 쌍! 야!
전투적으로 일한대.
아니, 그게 뭐 쌍으로 꼭 필요하냐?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얘랑 쓰기.
아, 아, 야, 이거 진짜 이렇게 하니까 꼭 무슨 군인 같다.
일을 더 열심히 해라.
어?
전투적으로 해.
전투적으로 이래.
어.
아, 형님이 다 이런 걸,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코이, 스카이. 아, 진짜 얼마나 고마운지 진짜 지금. 응?
음.
내가 진짜 이거 갖고 오느라고 진짜 내가 무거워서 진짜 이거 일단 바디.
주세요.
바디?
바디. 저거 사오래. 저거 더 싸다고 저게.
핸드크림?
아니, 저거 뭐 몸에 바른 바디 크림인가 뭔가 뭐 그거 있어.
아, 바디 뭐? 아, 크림. 쟤 저거 많이 써.
그래. 자, 두 개 사왔어.
아, 정말?
그럼 내가 또 언제 갈지 알아.
아, 진짜. 하나만 사오라니까 또.
그리고 야, <laughs> 아우 얄미워.
아우, 진짜. 아우, 하나만 사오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우 얄미워 얄미워. 아우 너무 싫다 진짜. 아 싫어. 그리고 이거 포포크림 이거 진짜 이거 사십 퍼센트.
아,
야, 그거 사십 퍼센트 할인하더라 그거. 어?
그거 왜 사오라 그런 거야?
아, 이거 써보고 싶어서.
아, 아, 저 진짜 씨.
아니, 그니까, 여기가 더 싸대.
자, 이거 잊어먹었다는 거 펜슬.
뭐라지? 이거 너무, 이거 잃어버려갖고.
아 진짜. 그 내가 볼 때 그것도 여기 살 거 그랬어 그냥. 가격이 뭐 별 차이 없더만.
그래? 여기 싸다며.
어. 누 똑같던데? 애플은 애플이야. 자, 그리고 이거 그거 뭐야 이거 고모가 뭐랬더라 이거?
그거?
이거 그거
아우,
뭐 잊어버렸어?
어 고모가 고모가 그거 보청기래.
아우, 이거.
보청기?
<laughs> 귀가 안 들린대.
야, 그년이 맨날 귀에 꼽는 보청기를 잊어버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응
이걸 어떻게 보청기라고 그럴 수가 있어.
보청기야.
뭘, 그거 듣는 것도 똑같잖아, 보청기지.
어, 고모한테 보청기지.
뭘 너무 몰라도 너무 몰라.
아, <laughs> 아, 아, 진짜.
너는 개그를 좀 개그를 알아들어라. 내가 보청기라 그랬다고 진짜 보청기로 쟤 아유, 쟤 개그감이 없어.
그러니까. 아유, 진짜. 개감이 없어, 내가 볼 때는.
내가 설마 그거 몰라서 그래, 어?
그러니까.
그랬겠냐? 아, 나 쟤 저 있지.
아, 진짜. 하필이면 내가 또 호주 갔을 때 어떻게 저걸 다 잊어먹네, 저거를. 어?
그러니까.
뭔가 좀 수상해. 어?
잃어버려, 진짜 잃어버렸어.
아, 아. <laughs>
여기에 내가 저것도 다 새겼단 말이야. 내 이름으로.
이거 백화점 상품권.
이거? 이거 미친 거 아니냐?
그렇지. 아!
아니, 저, 저, 씨, 내가 하지 말라고 얘기했지?
<laughs> 이럴 줄 알아.
근데, 씨,
아, 이거, 이건 진짜, 이건 받아야 돼. 아, 이건 받아야 돼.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나 지금 가.
진짜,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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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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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화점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아, 나 씨, 싫어, 싫어. 널 씻고 이런, 그, 왜 갔나 했네, 저, 씨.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아니, 얼마 안 돼도 안 돼.
아, 나.
어, 너하고 인연 끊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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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가 가져갈까? <laughs>
인연 끊어, 인연 끊어.
진짜, 씨. 이것도 신고 왔네?
응.
어? 아이씨.
돼지 족발.
<laughs> 아, 저 뭐야.
<laughs> 저 맨날 씻고 돌아다녀.
저기 침대 저기 가, 저쪽 가봐, 저쪽에. 저쪽에 내가, 내가 뭐 숨겨놨어. 저쪽에다가.
어머, 왜 숨겨놨을까?
<laughs> 저기, 어,
뭐야, 보물찾기야?
아유, 나 참.
저기, 저기 한번 가봐.
보물찾기?
어, 거기 한번 가봐, 거기.
여기?
그치, 그치. 거기 한번 열어봐.
이렇게 누워?
아니지, 아니지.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거기, 거기 한번 열어봐.
여기?
거기, 그치. 거기 사이에 한번 봐봐, 사이에. 아니, 저, 저, 저거 말고.
아, 여기 사이에?
그거 치워. 그건 치우고.
이거 치워?
그치. 그건 치워.
어.
치우라고. 저기 사이에, 침대 사이에.
아, 침대 사이에?
그래.
뭐야?
아니, 저, 진짜, 진짜, 진짜 뭐죠?
쟤 누구?
뭐하냐? 아니, 거기 말고.
야, 저, 저 틈에 가보라고.
아니, 저 틈, 틈을 보라고, 틈을.
아, <laughs> 아, 이 틈에.
말귀를 못 알아들어.
아, 진짜, 씨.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뭐야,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나 어떡해! 싫어해야 되는데,
어, 어. <laughs>
어떡해!
어떡해.
너 그거 좋아하는 것도 좀 양심이 있어봐.
그, 그니까 양심이 있어봐.
야, 너 일 년밖에 안 됐잖아, 너 휴대폰 산지.
아, 너무 좋은가 봐.
그건 어떻게 사왔는데?
아?
그래도, 야, 너 뭐 이런 거 사왔니? 이래야지.
그러니까.
그 말이 일도 안 나오는데.
너, 너 그렇게, 너 그거 너무 좋아하는 건 좀 그렇지 않냐?
아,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너무 무겁다. 어깨도 무겁고.
아, 오늘 생일이요? 어?
그래.
오늘 생일이요, 생일.
아, 이런 건 잠깐 내려놔야 되겠다.
아,
자, 공격적으로다가 언박싱을.
아, 공격적으로 언박싱 하는 거야?
음, 아우, 어떡, 어떡해. 아우.
쟤는 너 모르지?
응.
손 안 잡아봐서.
응.
웬만큼 사랑하지 않아서는 못 잡아. <laughs>
아. 세상에, 저, 씨, 아, 진짜 애플 바 이거 봐. 가방 안에 다 들어있는 게 다 이런 거라고, 다. 어?
어, 야, 유일하게 돈 쓰는 거 저거 하나야.
음, 진짜. 그러니까.
아우, 욕하지 마.
그래, 봐. 쟤 돈, 돈 안 써.
그래, 나 이것만 쓰잖아.
어.
난 이거 좋아할 줄 알았어, 저거 사오면은.
음, 유일하게 자기가 돈 쓰는 데가 애플이야.
응? 애, 애플 빨아서.
어.
어, 이 영롱한 자태.
아,
어, 어.
나 진짜 모르겠다. 저런 걸 좋아하는 사람 보면.
내가 이걸, 이걸 잃어버려갖고, 내가 이거 가죽 집도 샀는데, 아,
음. <laughs> 감격했어?
심장 어택.
근데 위험하겠더라고, 근데 보니까.
왜?
위험하지.
되게 위험해. 이게 진짜 아예 밖에 있는 그 소리를 차단하니까 위험하더라고.
그럼. 그럼 위험한 거야.
음. 아.
이 납작한 자태를 내 눈으로 확인하다니.
지거 잊어버리고 또 아유.
그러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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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하게 생겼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머.
어, 저번에 거하고 좀 다르네?
진짜 애플 빠네. 어?
응?
아, 아 진짜 보청기 끼는 것 같아.
이게 지금 귓구녕이 나한테 좀 크네.
바꿔야 돼, 그거. 꼭 저렇게 열더라, 사람들 저거 열 때. 어?
못 열겠다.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어? 아?
어머, 영, 어머, 이게 뭐야, 이게. 어머,
어머!
어머, 예쁜 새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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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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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
양심 좀 있어봐라. 뭐 그렇게 너무 좋아하잖냐.
아, 아,
아우, 어머, 어머.
아, 나 진짜 보기 그렇다, 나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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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뭐 그래?
<laughs> 어.
아, 보기 좀 그래?
어머,
너무 좋아하잖아.
아, 왜? 보기, 보기 좋은데 왜?
어머, 어머, 어머.
좋아해야지. 응? 좋아하라고 사온 건데. 응? 하, 진짜 이런 거 볼 때마다 진짜 돈 벌만 나, 진짜.
야, 넌 돈 벌어가지고 뭐, 너 얼마나 돈을 벌었다고.
응? 왜? 어?
너, 너 돈 그거 남 보기에는 엄청 많이 버는 것 같아. 너 반은 다 나가잖아.
아, 다 나갔지, 이미.
어? 그거, 그거 언제 벌어서 너 집 사고 언제,
어. 아.
Hello?
어?
<laughs> Hello? 아유, 몰라.
모르긴 뭘 몰라.
음, 됐어.
뭐, 뭐 돈이 뭐 그렇게 뭐 계속 벌릴 줄 아니?
아유. 안 벌리겠지. 아, 몰라.
벌릴 때 조심해야 돼.
줄 수 있을 때 주는 거야, 줄 수 있을 때.
저축 많이 하고 벌릴 수 있을 때도 저축해야지, 인간아.
응? 응? 이따니면 언제 줘보겠어?
근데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진짜 마음에 들어, 이거.
아, 진짜.
진짜 일할 맛 나.
<laughs> 아, 일할 맛 나?
어, 아주 일할 맛 나.
아, 배트공이요? 응? 빨리 밥 먹으러 가자. 배고파 죽겠다.
뭐 메고 갈까?
<laughs>
<laughs>
야, 그거 여름이거든?
그 여름용이야, 그거.
어, 그런 게 어딨어.
너 지금 옷이랑 안 어울려.
아, 선물 받았으니까 메고 가야지.
나중에, 나중에 베트남 갈 때 베기라.
매우 가야지.
베트남 가?
아니, 언젠간 가겠지.
베트남 한번 가자. 아, 근데 베트남 진짜 한번 가자, 근데.
이게 뭐야? 너, 너 내가 준 거 있잖아.
<laughs> 뭐.
조끼.
있지. 아이고, 이거, 이거 따뜻하고 좋아, 이거.
아니, 이게 뭐냐고.
에이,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알았다, 씨.
아직 빨리 가자, 좀 밥 먹으러.
나 너랑.
씨. 안 되는데, 그 자르면은.
뭘 안 돼. 어차피 네가 정할 거 아니잖아.
음, 아.
무슨 이게 뭐냐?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게.
그, 이게 깔깔이는 이게 멋이라니까 고모가면 모르네, 저, 씨.
아이, 어, 이게 멋이냐, 이게.
진짜 밥 먹기 힘들다. 응?
아, 너무 좋아.
너무 힘들어, 밥 먹으러 가기.
아...
이렇게 또 덕분에 우리 구독자 에너자 및 햇번 덕분에 또 이런 좋은 선물, 응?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고맙고, 특히 또 요번에 알다시피 조회수 백만 나왔지? 눈 네 개, 눈 네 개에서 친 조회수 백만 나왔잖아. 또 누나한테 이런 선물 줬으니까 누나와 같이 한번 눈 네 개 하는 그날을.
야,
<laughs> 아, 아, 왜? 아이고, <laughs> 뭐 어때?
에이씨.
백만 조회수 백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시집도 안 간 누나 보고 무슨 돈 내게.
눈 네 개
아니요.
어?
괜찮겠어?
백만 조회수 백만 조회수 백만 조만간 누나와 함께하는 눈 네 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그건 아니야.
<laughs> 아무튼 정말 고맙고, 고맙다고 한번 또 인사 한번 또 해주세요. 응.
조튜브 시청자 여러분,
나 <laughs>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얘가 뭐라고 이렇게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고맙고, 그럼 또 봐.
감사합니다.